이거는 하나만 따로 찾아왔어요. 아, 이거는 롱분 중에서도 조금 큽니다. 예, 이거는 롱분 중에서도 아구리도 넓고요. 어, 이건 좀 크게 만들고 엄청 두꺼워요. 이건 제가 어, 이거 보통 화분이 삼, 어, 오백 그램에서 육칠백 그램 정도, 이제 크고, 큰 거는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일 점 사 킬로그램인가 됐어요. 어, 엄청 두껍고 크기도 좀 크고, 예, 이렇게 꽃도 그냥 같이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것도 유약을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이뻐요. 아, 이렇게. 예, 저희 동생한테 하나 보내줬더니 어, 똑같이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, 어, 포장을 해서 보내줬더니 이거는 아깝다고 그냥 장식용으로 <laughs> 그냥 거실에 놔둔다고 그러네요. <laughs> 어, 화분 심어도 좋고 롱분이라서 뭘 심어도 이뻐요, 이게요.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이거 버클리금 하나 심었던 거 옆에 놓으면은 이렇게 비교가 되죠. 이렇게. 예. 버클리금 요거는 이제 일반 그 우리 큰, 큰 컵 있죠. 컵에 어, 그, 음, 원두커피 마시는 큰 컵, 그 정도 크기, 그걸로 몰드를 했으니까요. 거의 그거보다 조금 더 크게, 크게 나왔어요. 겉에 포장을 이걸로 쌌기 때문에. 예, 그리고 옆에 거는 아주 크죠. 차이가 많이 나죠. 네. 그래서 오늘 하나 더 찾아온 거는 이렇게 그냥 밴드에서만 맛보여 드릴게요. 유튜브는 이거 하나 갖고 못 올릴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